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드디어 3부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3부는 우리가 함께 나누고 싶은 이슈들을 나누는 이야기인데요. 제가 오늘 갖고 온 이슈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잡았다 요놈! 네, 양승태가 드디어 구속이 되었습니다. 와! 지은아. <laughs> 네, 기사 많이 보셨죠? 신문이나 인터넷 기사에서 민중당이라는 이름이 나가진 않더라도 기사 사진으로 우리 민중당 그 당직자분들 그리고 대표분들, 위원장님들이 그 양승태 구속날 그 새벽에 구속이 결정되는 순간 같이 케이크에 촛불을 불던 그 사진이 굉장히 유명해졌습니다. 우리가 잡았습니다. 우리가 누구냐면요. 바로 민중당 그리고 이 양승태를 비롯한 전국 팔도의 사법적폐들, 그 판사들 포스터 기억나시죠? 우리 빈민 당원들이 자신의 마차에 크게 붙여놨던 그 포스터들 기억하실 겁니다. 결국에는 민중당이 잡은 양승태, 그리고 우리 빈민민중당의 당원들도 함께 양승태를 잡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양승태가 구속된 게 끝이 아니라 사법적폐 척결의 시작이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이제 양승태를 잡았으니까 이제 우리는 누굴 잡으러 가면 될까요? 네, 사법적폐를 본격적으로 다 뿌리 뽑으러 우리 민중당이 함께 갑시다. 그리고 우리 빈민민중당 여러분들도 당원분들도 함께 다 잡아서 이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갑시다. 네, 두 번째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요. 며칠 전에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이신 김복동 할머니께서 소천하셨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인권운동가이셨던 김복동 할머님을 기억합니다. 매주 수요일 일본 대사관 앞에서 일본의 사죄를 요구하는 수요 시위에서도 늘 당당하게 일본에게 사죄를 요구하던 할머니의 모습을 기억합니다. 김복동 할머님은 인권평화활동가셨습니다. 매주 수요일 일본 대사관 앞에서 일본의 사죄와 배상을 요구하는 목소리를 높이셨고, 그리고 전 세계 전시 성폭력 피해자들의 희망이셨습니다. 할머님이 걸어온 길은 더 이상 이 땅에 전쟁이 없고 평화를 만들어가는 위대한 걸음이었습니다. 할머님의 위대한 걸음을 기억하고 그리고 할머님이 꿈꾸시던 세상을 우리가 이어서 만들어 나가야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 이야기 우리 당원분들과 나누고 싶었습니다. 한 마리의 나비가 되어서 하늘로 돌아가신 김복동 할머니의 명복을 빌면서 이지은 김성은의 이리오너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는 설날이 지난 후에 다시 만나 뵙는 것으로 하고요. 그때는 우리 지은 씨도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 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